작고 귀여운 고양이 오 종류. 싱가푸라. 싱가푸라는 세계에서 가장 작은 고양이 품종 중 하나로 평균 몸무게가 일 점 팔이 칠 킬로그램에 불과합니다. 큰 눈과 귀, 짧은 털을 가지고 있으며 매우 사랑스럽고 애교 많은 성격입니다. 먼치킨. 먼치킨 고양이는 짧은 다리로 유명하며 이 고양이들은 활동적이고 장난기 많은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. 아비시니안. 아비시니안 고양이의 기원은 정확하지 않지만 일반적으로 고대 이집트의 고양이들과 관련이 있는 것 같으나 현재 아비시니안은 십구 세기 영국에서 개발된 품종입니다. 데본 렉스. 데본 렉스는 큰 귀와 큰 눈, 짧고 곱슬거리는 털을 가지고 있는 작은 고양이입니다. 평균 몸무게는 이 점 오사 킬로그램 정도입니다. 미뉴엣. 미뉴엣 고양이는 페르시안과 먼치킨의 교배로 태어난 품종으로 작고 둥근 얼굴과 짧은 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매우 사랑스럽고 온화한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. 이 작은 고양이들은 그들의 작은 체구와 귀여운 외모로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